Good, good. 훨씬 낫다. 그렇죠. Good.
이렇게.
어떤 필이에요?
왼쪽에 축이 많이 생기는 느낌이에요.
Good. 이게, 예, 지금 얘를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럼 이게 불편하니까 얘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빠지는 거구나.
네.
예. 오, 가네, 진짜.
보시면,
타겟 방향으로 왼쪽 뒤꿈치가 좀 가네요.
네, 가잖아요.
와.
그럼 이제 각자의 유연성이 다 다르잖아요.
예.
그럼 그 상태에서 내가 치면 어디가 떠요?
버티고 있네. 앞꿈치가 또. 와, 이렇게 뜨네, 이렇게.
지금 뒤꿈치가 뜨잖아요.
예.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거. 예, 자, 정말로 수많은 어떤 제대로 된 정보와, 예, 진짜로 디테일, 그리고 어떤 명확함. 그게 저희 그 코치님의 정말로 큰 장점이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너무 <coughs> 명확하게 잘 알려주셔서.
<laughs> 거짓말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 진짜입니다.
<laughs> 기침하시는데.
예, 진짜 제가 많은 프로분들께 진짜 꽤, 저희 뭐 유튜브엔 안 나오셨지만 제가 몇 번이나 이렇게 레슨도 많이 받고 했는데 정말 달라요. 확실히 뭔가 이 수치나 굉장히, 굉장히 좀 과학적인 느낌? 저희 입장에서는. 예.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명확하게 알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거짓말.
<coughs> 아니, 거짓말 아니에요.
<laughs> 아.
아우, 살이 걸려가지고.
<laughs>
네. 아, 진짜. 아, 이게 참, 진짜 다 왔다 싶으면 또 안 되고, 다 왔다 싶으면 또 안 되고, 참. 옛날 습관이 다시 튀어나오고, 옛날 습관이 다시 튀어나오고, 너무 힘들어요.
맞습니다.
예.
대표님처럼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도 그런데, 아마추어 기준에서.
예.
근데 연습량이 많이 없으시고, 뭐 주말 골프고, 그냥 재미 골프로 치시는 분들은 얼마나 이 바뀌는 과정이 길겠어요.
네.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못 참아내시는 거지.
바꾸기도 너무 쉽지 않고, 예. 저도 요즘에 좀 바빠졌다고. 예. 아, 연습 좀 안 하니까 일단은 막 자신감도 없어지고, 예. 뭐 백스윙도 이상한 것 같고 아주 그냥, 아, 며칠 전에는 또 그 라이브 방송 키고서 그때 막 되게 잘 쳤거든요.
네.
라이브 방송 키고도 이제는 막 뭐 2분으로 마무리하고 뭐 막 이런 적도 있고 그랬는데, 그리고 버디도 많이 하고, 근데 와, 얼마 전에 진짜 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또 체크 받고 가면 또 이제 잘 할 수 있겠죠.
네.
예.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진짜 이거 가슴 도는 거, 아, 사실 이거만 진짜 한 6개월 해도 예, 그 정도 해야 되는데 이걸 또 다음 편을 하고 또 다음 편을 합니다.
너무.
예, 그래서 눈속임을 해야 돼요. 예, 이게 다른 거 하는 척 하면서 그거 똑같은 거 하고 또 다른 거 하는 척 하면서 똑같은 거 하고 그래야 보지. 아, 안 그러고 이거 한 편만 100번 보세요. 그럼 안 보세요. 네.
그래서 사실은 그거 너무 부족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
예, 근데 또 그러면 또 안 보시니까 또 오늘은 또 어떤 겁니까?
<laughs> 아, 또 아까 공을 치실 때 보니까 또 지면 반력을 또 사용하는 방법이 좀 틀렸어요.
네. 네네. 아, 네.
예.
네.
그래서 아까 공을 쳤던 걸 똑같이 한 번만 쳐보시겠어요? 우리 이거 이렇게 치면 안 된다고 했던 이 동작 있잖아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네네. 알죠, 알죠.
원래, 네.
네.
아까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왜 또 그런 게 나오는 거야, 진짜.
네. <laughs> 네.
그거 한번 쳐볼게요. 이런 느낌이었나? 네.
자, 보시면.
네. 그죠?
네.
맞죠? 네. 아, 잘 따라했죠, 아주. 네.
<laughs> 그냥 습관적으로 이게 나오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방금은 이걸 신경 썼습니다.
그럼 이게 나오는 이유가 대표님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거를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이거에 나오는 이유가.
자, 보세요. 지금 왼쪽 발을 잘 보시면 내가 다운스윙 할 때 체중이 오긴 옵니다.
네.
왼쪽으로.
네.
굽혀지죠.
네.
그 다음 돌았어요.
네.
잘했어요. 여기까지 시퀀스 다 좋았거든요.
네.
근데 그 다음 동작이 왜 여기서 뒤꿈치로 도느냐를 찾아야 돼요.
네네네네.
네. 그러면 이 고관절을 보시면 이거 다 빠진 거예요.
네네네. 맞아요.
빠졌다는 표현이 뭐냐면, 저를 한번 찍어주세요. 빠졌다는 표현이 뭐냐면, 자, 체중 이동이 들어와서 대표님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아, 무릎을 좀 잘 쳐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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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을 지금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회전만 하고 버티질 않은 거죠.
네, 뭐 같은 얘기일 수 있어요.
네.
자, 절대 이게 나오면 안 되는 이유가, 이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벌써 저거 하니까 허리가 아프네요.
그죠?
네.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자, 이게 롤이고, 그 다음에 이게 타이거즈 아들인데, 이거 보셨잖아요.
타이거 우즈. 네. 네.
실제로 다운스윙을 할 때 뒤꿈치가 뜨면서 뒤꿈치가 어디로 가요?
뒤꿈치가 떠 있네요. 뒤꿈치가 왼쪽이요.
그렇죠. 타겟 방향으로 가요.
타겟 방향 쪽으로. 와.
그래서 공을 칠 때 다시 어떻게 보시면 뒤꿈치에서 돌아야 안 돌아요?
앞꿈치 쏘네.
네, 앞꿈치에서 돌아요.
네. 네, 다 앞꿈치 쏘네. 이쪽 왼발이.
네, 그 다음에 보세요.
네. 네. 아, 저 친구도 똑같네.
네, 같은 얘기예요.
아, 그러네요. 예,
내가 다운스윙 시작점에 얘들은 이제 워낙 체중 이동이 더 많이 가는 거니까.
아. 네네네네.
근데 지금 대표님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이 이렇게 들어오긴 들어옵니다.
네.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니까요. 네.
쟤들은 아까 보셨지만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예. 네.
이해되시죠?
네네네.
근데 대표님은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빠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체중이 또 뒤에 남는 거야.
네. 그냥 앞꿈치로 또 못 오는 거예요.
예, 못 간 거야, 못 간 거.
네. 그러면 또 운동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아, 미치겠다, 진짜로.
자, 잠깐. <coughs> 채 내려놓으시고.
아, 정말. 예.
<clears throat> 네.
또 파이팅 해보시죠.
네, 화이팅!
네.
네.
잡으세요.
오늘 사실 약간 지금 좀 다운됐거든요. 사실 아까 짜증나가지고.
<laughs>
예.
오른발 뒤로.
예.
네.
예.
자, 흔들어 볼게요.
네.
다 하시면 안 돼요.
예. 아, 어디 가요? 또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저한테. 네.
예. 아우! 아우, 아우, 아야야.
다 하시면 안 돼요.
아우, 다 앞꿈치 있어. 뭔가 체중이.
예. 몸통 더 돌리세요.
아우! 자!
축이 왼쪽에서 돌아야 돼요. 그렇지. 닿으면 안 돼요.
아우!
전 닿으면 안 돼.
아우! 아우, 씨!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필이어야 돼요.
예. 다시, 다시, 다시. 이런 B를 해야 되는데 안 닳고만 생각하니까.
그렇지.
아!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아! 완전 왼쪽에서.
이런 느낌.
왼쪽, 왼쪽. 앞꿈치 그 중간부터, 그러니까 발 중간 앞으로 힘이 엄청 들어가 있어요.
네. 그게 다운스윙 시작, 시작 점이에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이걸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그럼 잠깐 신발을 한번 벗어 보실까요?
<clears throat> 네.
여기에서 어드레스를 잡으세요.
네. 네.
잡고 여기서 뒤꿈치를 드세요.
네. 들어요?
네.
네.
살짝만.
살짝만. 네. 오케이, 오케이.
선수들 정말 많이 하는 것 중에 한 개입니다.
요만큼. 예.
얘를 더 돌리세요.
예.
오케이. <laughs> 자, 무릎을 좀 더 펴볼게요.
아이! <laughs> 예. 예, 예, 예. 아! 하! 아, 씨!
<laughs> 이게 어드레스.
어디? 예.
여기에서 이렇게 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예.
이 정도로 내가 느낌을 찾는 거예요.
예.
자, 거기서 공을 찾고 저한테 던질 거예요.
예.
자, 백스윙 갔다가 던져보세요.
아! 이렇게?
그렇죠. 제가 여기 있을 거예요.
아, 저쪽에 있을 거예요.
예.
예.
다시
예. 어.
이렇게.
어.
그렇죠.
아! 아, 씨. 에.
Good. 이렇게 던질 거예요.
에. 에.
<laughs>
왼쪽 다리 여기 장난 아니다. 여기 대퇴부.
그래서 제가 이 뒤에 햄스트링이 중요하다라고 계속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예. 어. 예.
자, 그 상태에서 어드레스.
예.
오케이.
와.
자, 던져보세요. Good.
어.
그때 밸런스.
예. 밸런스. 하.
다시.
발을 더. 아!
밸런스.
아!
밸런스.
하! 아우, 다리야.
밸런스.
아우, 다리야.
<laughs> 밸런스.
예. 예.
오케이.
어. 예.
거기서 내 몸통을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똑같이 해보세요.
예.
축 유지. <laughs> 유지. 유지.
아, 씨. 아.
유지.
예.
다시 공을 잡았다고 생각하고 던져보세요. Good.
어.
근데 내가 축이 유지.
예. 축 유지.
예.
예.
그 상태에서 상체만 이기는 거지.
예.
머리가 따라가면 안 되죠. 그렇죠. 이런 느낌이에요.
아.
Good. Good.
아.
그러니까 왼쪽 벽이라는 게 <laughs> 생겨요, 안 생겨요?
예. 생겨요.
이게 벽이에요.
아. 아.
각자의 유연성 안에서. 예.
네네네네네네.
근데 얘를 <clears throat> 불편하시고 중심이 뒤로 가니까 계속 이렇게 하신다고.
아, 그러네.
축이 여기 앞쪽으로 가야 돼요.
네네네.
예.
어.
Good. 오케이, good.
네네네.
시선 저를 보셔도 돼요. 던질 때. Good.
아!
지금 왼쪽에 축이 딱 느껴지시죠?
예!
자, 두 개만 던질게요. Good.
아!
마지막. 오케이, 인필이에요.
오케이. 아, 이렇게. 네네네. 빨리 치고 싶다.
자, <laughs>
빨리 치고 싶어.
신발 신어보세요.
예.
약간 느낌 보세요.
예.
오케이. 그럼 이제 채를 잡고 공을 한번 쳐보세요.
예. 예. 아, 씨. 아. 아, 그거 똑같이.
네, 연습 스윙 한번 하고 내가 어떻게 칠 건지.
와!
네.
어머나. 왼쪽으로 확 가지는 것 같은데?
세게 안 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예.
느낌만 잡으세요. Good.
오!
Good, good.
잘한 것 같아요.
지금 왼쪽이 확 밟히는 느낌이 좀 들지 않으세요?
거의 다 왼쪽에 있는데, 지금 체중이? 제가 체중이 약간 다운스윙 때 내려갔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왼발에 다 실은 것 같아요.
네. 보세요. 참 재밌는 건데 지금 내가 뒤꿈치를 타겟 방향으로 가려고 하셨어요?
예.
안 했죠.
아니요, 안 했어요.
이게 지금 양이 적은 거지 아까 그 선수랑 똑같아요.
하나도 안 했어요. 네. 예. 약간 갔다 오네.
예.
아, 저기 약간 움직이네.
간 거예요. 간 거예요.
저기 약간, 오, 저 꼼지락. 아, 저렇게 해서 또, 뒤꿈치가, 아, 뒤꿈치가 저 타격 방향을, 아.
간 거예요. 보이세요? 간 거예요.
<laughs>
간 거예요. 가니까 잘 보세요. 이렇게 들어오면 내 왼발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약간 뜨면서 이렇게 도는데?
네.
오, 아, 아까하고 다르게.
그냥 나의 유연성에서 도는 거예요. 근데 얘는 맞기도 전에 벌써 떠 있어요.
오.
이렇게.
네네네네네네.
그럼 뒤꿈치에서 돈다. 그러니까 그 골반을 보세요.
골반이 많이 빠져 있네요.
다 빠진 거예요, 이거.
오, 이거는 축이 유지되고 가슴이 도네.
얘는 축이 유지된 거예요. 네.
어머나.
저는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와, 대박이다, 이것도.
네.
와. 와.
이게 그래야지 우리가 왼쪽에 축을 잡고 치세요라고 프로님들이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왼쪽에 벽을 세우는 방법이네요.
근데 이게 축이에요.
예.
벽이고. 네.
왼쪽에 축을 세우는 방법.
네.
왼쪽에 벽을 세우는 방법.
그런 느낌이에요.
네네네네.
가면 이제는 그런 벽에서의 약간 지금 회전을 또 저번 시간하고 같이 연결되니까 또 회전만 하시는 거예요.
너무 좋은데? 네네. 아, 네네네.
그럼 거기에 또 올라오는 느낌이랑 같이 해야 돼.
아, 올라오는 느낌 또.
자.
미치겠다, 진짜. 나 왜 이렇게 그걸 못하지?
<laughs> 그렇게 안 해보셔서 그렇죠.
네. 아, 지난주에 잘했는데, 진짜.
자, 백스윙 이 두 개 다 올라가 보세요.
네. 두 개요? 네. 왜 이렇게 뭐가 많아?
자, <laughs> 자, 여기서 살짝 뒤꿈치를 드세요.
기구가. 네. 들어요? 네.
네, 살짝이에요.
네.
자, 어드레스.
네.
자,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을 탕 들어와 보세요. 얘가 어떻게 해, 나를.
나를 밀어요.
그렇죠.
네.
그때 밀 때 얘가 나를 밀잖아요.
예.
그럼 그때 나는 벌써 얘가 돌았어야 돼. 끝! 끝! 그러니까 나는 올라오면서 치죠.
예.
이런 느낌이어야 돼. 그 정도로 나는 왼쪽 앞꿈치에서 일어나야 돼요.
예.
그럼 나는 올라오면서 공을 치게 되는 거예요.
예.
자연스럽게.
예.
근데 불편하니까 얘가 또 다 빠지잖아.
이렇게. 어.
예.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죠.
이렇게.
Good.
어.
Good. <laughs> 지금 보시면 이 정도로 내가 토크 확 걸리니까 얘가 못 잡는 거예요, 지금.
어. 예. 어, 예.
그럼 지금까지 이런 느낌을 안 하셨다는 얘기지.
어, 예.
계속 다 뺀 거야, 이게.
어.
오케이.
어.
그렇지. Good.
어. 아, 이러니까 점프가 되는 거구나.
키가 점프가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거죠.
아.
예.
내가 뒤로 뛰거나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앞꿈치에 두고 얘를 돌리니까 축을 잡고 돌리니까 이렇게 점프가 되는 거구나.
아니, 절대 없잖아요, 그러면. 네. Good. 이제 거기에서 각자의 유연성에 따라서 얘가 돌 수도 있고, 얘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 대표님처럼 얘가 이렇게 드라이버 치는 것처럼 이렇게 뒤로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네네네네.
근데 아이언의 기준에서는 얘를 계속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
예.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저의 입장에서는.
예.
그렇지. 그러니까 벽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어. 네네네네.
벽은 얘가, 이거는 스핀 아웃이에요.
네.
이건 다 빠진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이건.
네네.
힘이 여기서 들어와서 팡 하고 각자의 유연성에서 얘가 잡혀야 돼요.
어.
그럼 이제 유연성이 없는 사람도 얘가 돌겠지.
네.
또는 얘가 이렇게 들어오든지, 얘가 이렇게 들어오든지.
네. 너무 좋습니다.
예, 이런 필이에요. 약간 느낌 오세요?
네네네네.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럼 채를 잡아보세요. 거기서.
네. 네.
Go. Good.
어. 아.
Good.
어.
Good. 훨씬 낫다.
어.
그렇죠. Good.
이렇게.
어떤 필이에요?
왼쪽에 축이 많이 생기는 느낌이에요.
Good. 여기도 막 땡기고 여기도 땡기지 않아요?
예, 예, 막 좀 많이 땡겨요.
좋습니다.
어. 네.
그렇지. 훨씬 나아요.
어, 그래요.
예.
오케이.
약간 느낌 오죠?
예. 어떡할까요?
자.
어, 쳐요?
<laughs> 아니요.
치지 마요?
자, 다시 채를 놔둬보세요.
예, 예. 아, 치고 싶어 죽겠어.
그럼 또 이제 운동이 들어가야 돼요.
예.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요렇게 자세를 잡으세요.
이렇게.
네.
예.
자, 그 다음에 손은 요렇게.
손은 이렇게.
예, 그럼 우리가 회전되는 거랑 같은, 이게 뭐예요? 팔로우죠.
예, 예, 예.
예, 같은 얘기.
예.
이렇게, 요렇게 중심 앞으로.
네.
자, 거기서 런지 해보세요.
런지?
예, 더 내려가세요.
아! 아!
지금.
<laughs> 왜요? 왜요? 왜?
<laughs> 그러니까 앞꿈치에서, 예, 뒤꿈치를 많이 안 드셔도 돼요.
예. 앞꿈치에 놓고? 예. 예, 예, 예. 어, 됐어.
여기서 회전.
예. 예. 여기서.
오케이.
예.
자, 얘 걸렸죠?
예.
자, 런지.
예.
내려오세요. 오른쪽 무릎이 다 내려갔다.
아!
그 다음 올라오세요.
아! 아!
<laughs> 자,
아씨! 아! 어떻게? 예.
여기.
어.
상체, 이게 일직선이에요.
예.
지금 계속 상체를 이긴다는 표현이 일로 오는 거예요.
예.
이게 일직선.
예.
자, 그 상태에서 런지.
아!
올라오고, 둘, 둘,
아! 하! 하! 아씨.
아!
셋.
아!
분명 얘가 늘어날 거예요. 그죠?
예.
예.
아!
이런 필이에요.
뭐가 이런 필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 이렇게 힘들게. 아!
<laughs> 자,
이렇게 힘드신다고? 아, 씨. 예.
다운스윙 할 때 왼발 앞꿈치로 지금 이 정도로 들어와야 돼요. 이게 이거예요, 이거.
아, 아, 진짜.
그때 제가 지금 상체가 어떻게 됐어요?
상체 이기고 똑바로 서 있어.
그렇죠. 이게, 예, 지금 얘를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
그럼 이게 불편하니까 얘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뒤로 빠지는 거구나.
네.
예.
요거예요. 자, 내려가세요.
아! <laughs> 아, 씨.
<laughs>
아! 그러니까?
야, 그렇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아.
그렇죠. Good, good.
아!
Good.
아!
Good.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아.
그거예요. 보세요. 이 상태에서 요거예요.
예. 아.
이거란 말이에요.
예.
그럼 좀 작게 하면 이런 느낌인 거예요.
예.
그럼 다운스윙 시작.
아. 아.
그렇지. Good, good. 훨씬 낫다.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고.
그렇지, 그렇죠. Good, good, good.
아!
Good, good.
아! 아! 아, 왼쪽 다리야. 아, 왼쪽 다리야. 아이고, 왼쪽 다리야.
자, 그 얘기가 우리가 여기서 흔들렸던 거, 그 얘기가 여기서 뒤꿈치 들고 던졌던 거, 여기에서 제가 앞꿈치에서 통 튕겼던 거, 그게 다 연결되는 거예요.
에. 에. 아.
다 똑같은 필이에요.
에. 에.
자, 채를 잡아보세요.
아, 진짜 이게 뭐지? 아.
그래야 내가 이렇게 돌지 않습니다.
에.
예. 연습 좀 한번 해보시고. 방금 그 느낌. 조금 제가 과하게 한 번만 해볼게요. 스윙을 할 때.
아.
스윙을 할 때 좀 과하게 해보는 거예요. 어떤 필이 나온지 한번 볼게요.
뭘 어떻게 해요?
다운스윙 할 때. 그렇지. 그런 느낌이에요.
아, 네.
그러면 앞꿈치에 더 포커스가 잡힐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앞꿈치 훨씬 더 포커스가 잡히잖아요.
네네네.
자, 여유 상무.
네. 너무 일부러 이거 했나?
네, 일부러 너무 했어요.
<laughs>
<laughs> 우리가 스윙을 하는 시퀀스는 똑같이 들어가셔야지.
네.
그렇지.
다시, 이거 너 빠졌나?
아니, 나쁘진 않았어요. 다시 한 번만 더.
다시 한번 해볼게. 네.
Good.
아. 하나 더 해볼까?
Good, good. 다시.
다시.
그러니까 원래 했던 타이밍이 안 맞죠, 지금.
네.
예. 왜냐면 이렇게 돌려야지 타이밍이 맞았거든.
아.
그러니까 조금만 더 편하게. 다시.
네. 좀만 더 편하게.
네. 조금만 더 여유 있게.
네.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네. 네.
네.
어씨, 다시.
다시.
뭐냐?
그러니까 확실히 운동을 하고 공을 치시면 필이 이제 많이 지치시니까 얘를 빨리 때리고 싶은 거야.
예. 아,
시퀀스죠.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거.
뭐 이래?
<laughs> 왜냐면 얘를 이렇게 쳐야 타이밍이 맞거든.
아씨. 예, 근데 제가 지금,
지금 이렇게 들어오니까 계속 얘가 힐로 들어온 거죠. 그럼 다르게 가면 다시 얘가 못 이긴다는 얘기지.
아, 다시 못 이기는 거예요?
예. 이긴다는 표현이 절대 이게 아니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네.
Good.
와, 이거 다시 맞는다.
다 힐을 맞는 거예요.
앞꿈치로 가니까 다가가지나?
네. 앞꿈치로 왔으면 제가 어떻게 했어요? 앞꿈치로 와서 얘가 돌아야지.
예.
그래야지 얘가 이 헤드가 돌아서 공이 맞아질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다 힐에 맞는 거예요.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네. 그렇지.
아, 이런 느낌으로.
Good, good.
예.
자, 한번 볼게요.
예.
그러니까 드로우 치네.
네네. 근데 내려가지진 않은 것 같은데 괜찮았나?
아, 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네.
제가 말씀드리면 질이 중요한 거예요. 저 완전 다른 스윙인데 왼발 뒤꿈치가 어디로 와요?
오, 진짜? 한번 가네, 진짜. 우와!
그 다음에 내가 유연성이 없으니까 이 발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떠버렸어요, 지금 떠버렸어.
네. 걔가 지금 어디서 뜬 거예요?
오. 왜 앞꿈치에서?
그렇죠.
오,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얘는 지금 뒤로 다 빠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네네네네.
네. 얘는 축이 잡혀 있는 거예요. 잡혀 있는 상태에 힘이 모아져서 얘가 내가 유연성이 안 되니까 조금 세게 치니까 얘가 뜨는 거예요.
네. 아, 네네네네네.
근데 뜨는 게 앞꿈치, 뒤꿈치가 들리는 거예요.
네, 앞꿈치에서 뜨네.
얘는 앞꿈치가.
뒤꿈치로 가 있고.
네.
와, 이거 대박이다.
그러니까 얘가 다 빠지는 거예요.
네네네. 와, 그러니까 못 맞추네, 잘.
네.
와, 한번 또 다시 한번 쳐볼까요? 신기하네. 여러분들도 아마 이렇게, 원래 이게, 그러니까 이게 교정하면 못 맞히지.
교정은 못 맞추지.
예. 아, 진짜. 아, 씨.
Good shot, 이런 거, 이런 거.
좀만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좋잖아요.
그래요?
Good, good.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그래도.
Good.
오, 나쁘지 않았다.
얼마나 좋아요.
자, 한번 다시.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Good, good, good.
예.
Good.
나쁘지 않았어. 오케이.
Good.
아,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자, 백스윙 갔다가
오, 가네, 진짜.
보시면
타겟 방향으로 왼쪽 뒤꿈치가 좀 가네요.
네, 가잖아요.
와.
그럼 이제 각자의 유연성이 다 다르잖아요.
예.
그럼 그 상태에서 내가 치면 어디가 떠요?
버티고 있네. 앞꿈치가 또.
네. 지금 뒤꿈치가 뜨잖아요.
와, 이렇게 뜨네, 이렇게. 예, 예, 예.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거 보여주세요. 이렇게. 오케이. 손, 손, 손. 신기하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뜨잖아요. 네. 근데 얘는 보시면 다운스윙 시작했는데 벌써 앞꿈치가 떴잖아요, 지금.
아, 저렇게 뒤꿈치가 있고 앞꿈치가 엄청 뜨네. 예, 앞꿈치가 엄청 떠, 근데. 와. 야, 너무 다르다. 이거랑 지금 비교해봐. 발 모양. 이 발 모양만 찍자. 이거랑 이거. 어? 이번에 그 클럽처럼.
근데
뭔 말인지 알겠지?
이 골반을 보세요.
와.
이거 하나가 이 골반의 축을 완전 다르게 만들어요.
그러네요. 골반의 축이 완전 바뀌네.
얘는 이렇게 다 빠지는 거죠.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로 빠지는 거잖아.
근데 쟤는 지금 이렇게 치는 거죠.
야, 이런 발 모양이 나오는구나. 축을 지켰을 땐.
네. 이런 느낌을 하셔야 돼요.
아, 네네네네. 아, 역시 우리 코치님 때문에 참 많은 걸 알게 됩니다, 진짜로. 이 점프 자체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앞꿈치 쪽으로 그냥 뭔가 아까 그 잡히고 앞꿈치 쪽으로 무게중심이 옮겨가고 그리고 축을 지키면서 턴을 하니까 그냥 점프가 되네요.
네. 지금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점프하는 거냐 뭐 일부러 발 빼는 거냐 이러는데 절대 절대 일부러 발을 빼는 게 아니다.
자연스럽게. 아니에요.
네. 아, 진짜. 오늘 또 다시 배워서 또 잊고 있던 거를 또 다시 또 체크를 하고, 예, 저는 이제 습관이 옛날 습관이 또 계속 나오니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예.
나오는 걸 또 저한테 교정받고 또 체크하고 또 교정만 체크한 걸 또 필드에서 또 하고 또 연습해서 또 깨달음을 또 얻고 이게 계속 반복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 사이에는 막 뭐 스코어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될 때도 있고 또 안 될 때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맞아요.
제가 오늘 사실은 조금 스코어가 안 나와가지고 좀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제가 스코어를 낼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예.
계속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네네. 뭐 언더 치는 것도 아니고 아직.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딱 보면 알아요. 제가 오늘 스윙을 딱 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 오늘 뭐를 해야지 하고 딱 했을 때, 아, 오늘은 몇 개 치겠다. 예. 그리고 오늘 뭐 또 어프로치도 아직도 막 많이 바꾸고 있고 그러니까, 아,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이제 뭐 스코어는 언젠가 분명히 샷이 좋아지면 나는 거니까, 예, 그때 한번 내보고 지금은 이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지 않고 뭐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좀 충실히 모션에 집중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게 참 진짜 많이 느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진짜 이런 내용이 어디 있어요. 정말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안녕.